수학이 3, 4등급 나오는데 어때요? 그 정도?
3, 4등급이라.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너때말입니다. 오늘은 광운대학교 입학처의 박재암 선생님 모시고요. 먼저 이과 쪽 논술, 그리고 두 번째 시간에는요, 논술 일반에 대한 질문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운대학교 입학처에서 재외국민 수시, 정시, 편입까지 모든 실무를 다 하고 있는 박재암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야, 선생님 이때가 제일 바쁘시겠어요?
<laughs> 아, 이제 시작입니다. 당장 지난주에도 저희 실기고사가 있었어가지고요.
<laughs>
이거 한번 하고 오니까 벌써 이렇게 피부가 막 올라와서 와, 너무 힘듭니다, 이게.
<laughs> 지금부터 우리 학생들 그리고 학원 선생님 궁금해하시는 질문 제가 모아놓은 거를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네. 예.
이과 쪽 질문입니다. 1번 정답 풀과정. 대체 이게 뭐가 중요하냐 이 질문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당연히 상식적으로 아이씨 정답 맞추면 되지 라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이건 아무래도 풀이 과정도 생각해야 될 것 같아서 어떻습니까, 선생님?
네네. 예, 예. 사실 그렇습니다. 이게 정답 맞추면 되지, 이게 사실 굉장히 훌륭한 이게 공학적 사고입니다. 어떻게든 돌아가면 되거든요, 사실 문제는.
<laughs>
근데 일단 저희는 논술이니까 논술이 말 그대로 이제 서술을 하는 거잖아요. 저희가 이제 머릿속에 있는 내용들을 그 수학적 논리와 그 수학의 문법에 맞게 하나하나 하나 어떻게 보면은 계단식으로 단계별로 차례차례 우리가 설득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정답과 풀이 과정 중에 무엇이 중요하느냐, 어떤 게 더 중요하느냐, 이런 대답이 오면은 저는 뭐 이게 되게 교과서적이죠. 둘 다 중요하다.
그렇겠다. 선생님, 그 말씀은 결국 풀이 과정에도 배점이 있고 결과에도 배점이 있다 이 말인가요?
<laughs> 예, 정확합니다. 요거를 사실 제가 벌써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벌써 이렇게 딱 눈치를 딱 채주셨어요.
예, 예. <laughs> 그 부분이 어떻게 되는 거죠, 선생님?
<laughs> 예, 일단은 뭐 대학마다 그 논술의 형태가 다르니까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은 일단 광운대학교 같은 경우를 제가 먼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이미 다 보실 수 있는 내용이니까 그걸 제가 한번 더 풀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저희 문제가 있으면은 그 문제마다 이제 일종의 체크 포인트 형식으로 저희 이제 출제위원분들께서 여기서 이 정도까지의 이제 그 논거가 완벽하면은 몇 점.
풀이 과정에 대한 상세한 게 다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가이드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긴 몇 점, 이게 이렇게 잘 됐으면 몇 점, 그래서 답이 이렇게 나오면 또 몇 점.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풀이 과정이 논리적으로 잘 매끈하게 되면서 결과까지 나오면은 만점이 받는 것이 되고, 처음에 풀이 과정은 제대로 갔는데 두 번째에서는 약간 어디로 빠졌다가 <laughs> 세 번째로 다시 왔다가 결과가 좋으면은 요 부분은 좀 잘못 빠져서 점수가 안 좋을 테고.
그렇죠. <laughs> 예, 맞습니다. 그래도 돌아왔으면 일단 성공인 거죠.
그죠? <laughs> 그렇죠.
<laughs>
아, 그렇구나. 선생님, 그러면은 그런 생각도 들어요. 에이, 뭐 교수님들이 그렇게 채점하겠어? 뭐 교수님 바빠가지고 뭐 대충대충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하는 우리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걱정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논술이 항상 수천 명 단위로 지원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그 답안지를 다 보냐라고 하시는데 저희 직원들이 다 볼 수 있게 만듭니다.
참고로 저도 오랫동안 출제도 하고 뭐 평가는 거의 매년 하는 것 같은데 제 마음대로 못해요. 이거는 뭐 문과 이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
<laughs>
어떻게 하라는 폼이 일단 딱 정해져 있고요. 그리고 이 정답을 채점할 수 있는 훈련을 계속 받습니다. 그리고 정답과 다른데 이거는 뭔가 좀 괜찮은 것 같아. 그러면 선생님께 여쭤봐요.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하죠? 그러면은 또 출제위원들끼리 회의하고 그 부분은 우리 김진곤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거랑 동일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니 그 수천 명이 보는 거 교수님들이 제대로 평가하겠어? 제대로 평가합니다. 그건 믿으셔도 됩니다. 우리 박재암 선생님 같은 분이요, 일일이 우리들이 제대로 하는지 또 다 또 봐요. 저희가 하는 걸 또 보시기 때문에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렇습니다.
선생님, 이것도 재밌는 것 같아.
예.
정답이 틀렸어.
아, 네.
근데 1번 풀이 과정은 맞았어.
네. 아, 풀이는 맞았다. 네.
또 뭐 괜찮게 했어. 이게 1번입니다.
네.
2번은 정답은 틀렸어.
네.
풀이 과정도 조금 아니야.
네.
근데 어휴, 이거 뭐야? 이런 것도 있어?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네요.
1번과 2번 이 부분 점수 배점 들어갈까요? 어떻게 될까요?
일단 1번 같은 경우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일단은 이제 그 문항을 풀고 수학적 능력을 평가한다는 거 이전에 일단은 시험이니까 시험이기 때문에 이 목적은 저희가 논술 우수자 전형에 지원하신 분들을 평가해서 순위를 매기는 게 결국 목적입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그 중간에 풀이나 아니면은 답안이 어느 정도 그 맞거나 논리가 확실해야 됩니다.
그렇지.
그렇게 되면은 배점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아,
그런데 반대로 정말 뭔가 좀 신선한 접근을 했어요. 정말 오, 이런 방법도 있네. 야, 얘 진짜 신박한데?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만 근데 그게 시도는 좋았으나 그 문항을 해결하는데 도움이 되거나 문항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아니다.
그렇죠. 아, 그렇지.
이러면은 이제 판단이 안 될 수 있죠.
아, 이게 핵심이구나.
예, 예, 예.
그러니까 답을 찾아가는 과정 속에서 사실 다양한 방법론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데 그 방법론이 일치를 하면은 그래도 부분 점수를 줄 수는 있지만 단지 이런 게 있어. 이거는 안 된다라는 거구나.
예, 그렇습니다. 다만 이렇게 진짜 신박한 방법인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수학적인 논리가 맞고 답으로도 접근이 됐어요.
아, 그렇지.
이러면은 요거는 예, 가이드에 없는 내용이지만은 이 학생이 올바른 수학적인 지식과 능력을 활용하여 풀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또 저희 그 교수님들께서 모여가지고 예, 와, 이 학생은 우리가 예상한 방법은 아니지만은 올바르게 접근하고 논리를 활용했다 이렇게 판단이 되면은 또 이제 그거는 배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가능하다는 거지. 아, 또 모여가지고. 그러니까 너때말 친구들이 만약에 이건 아닌 것 같아. 그러나 한번 해볼까? 포기하지 마시고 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물론 알고 하시는 게 제일 좋겠지만 <laughs> 어쨌든 결과를 찾아나가는 데 있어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타당한 방법론이다 라고 한다면은 그래도 혹시 배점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laughs> 네.
이것도 아주 중요한 질문 같아요, 선생님.
네.
수능 공부만으로는 수리 논술 공부가 부족하다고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네네.
수능 공부 외에 다른 공부는 이거 어떻게 하면 좋죠? 왜냐면 문과 쪽은 야, 신문, 사설 많이 보고 책 많이 보고 이게 된단 말이야, 우리 쪽은.
네네. 책 많이 보고. <laughs> 그렇죠.
근데 이공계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쪽 사실 저도 대학을 갈 때 이제 논술로 갔거든요.
아, 그러셨어요?
예. 물론 저는 뭐 수능을 두 번 보긴 했는데 뭐 어쨌든 간에 논술로 가긴 했는데 그때 기억을 또 되살려보고 또 제가 진행하면서 생각을 해보면은 수능도 그렇고 논술도 그렇고 문제를 푼다는 거에서는 접근 방향이 비슷할 수는 있어요.
<laughs> 아,
하지만 수능과 논술의 출제 방향이나 학생들에게 나가는 기대하는 바가 전혀 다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학생들이 조금 당황할 수가 있습니다.
아,
왜냐하면은 일단 수능을 예로 들면은 이제 수능은 이제 1번부터 30번까지 수학 이제 그 범위 전 영역 안에서 문제가 나오지 않습니까?
음,
그럼 그 본인의 그 고등학교가 아니라 자기가 12년 동안 공부한 거를 능력을 거기서 다 보여줘야 되는데 논술은 그거를 평가하고자 하는 건 아니죠.
아,
논술은 이제 우리 대학교에 올 친구들이 이 정도의 수리 능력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학교에 맞는 형태의 문제가 나가게 됩니다.
아, 아,
그렇기 때문에 서로 조금 원하는 바가 달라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조금 더 수능이 쉽게 얘기해서 좀 더 그 범위가 넓다라고 제가 생각을 할 수도 있겠고 조금 더 대학교의 내용은 pinpoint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선생님, 그 부분을 잠시만 죄송합니다.
네네.
그러면은 정말 각 대학마다 논술 준비하는 방법이 다 다르다고 생각해야 되나요?
예. 예, 정확합니다. 달라야 합니다. 왜냐면은 각 대학이 바라는 학생의 모습은 다 달라요. 그리고 각 대학이 똑같은 자연계열이라고 한들 이 우리 대학은 이 학생들이 좀 이 정도는 풀 수 있었으면 좋겠다.
아,
우리 대학은 이 학생들이 요런 요런 좀 개념들은 확실하게 알고 있었으면 좋겠다.
음,
이런 게 다 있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결국은 제가 뭐 다른 곳에서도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기출 문제입니다.
아, 기출문제. 역시 과거의 출제 경향을 아는 것이 정말 핵심이겠네요.
예, 맞습니다. 이게 학교에서 원하는 인재상이나 또 원하는 능력들이 다 있기 때문에 한 최근 3년 이상의 기출문제를 보고 완전히 좀 체득할 수 있다면은 좀 굉장히 고득점을 노려볼 수 있겠죠.
자, 여러분, 우리 박 선생님께서 꿀팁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먼저 가고자 하는 대학을 목표 설정을 하십시오. 그리고 그 대학에서 논술이 어떻게 출제됐는지를 집중적으로 파악하신다면은 좋은 성과를 얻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선생님, 다음 질문도 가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이과 분야는 출제 범위가 전범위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문제는 어떻게 선정되고 혹시 이러한 패턴 같은 게 혹시 있을까요?
네. 네네.
패턴이 있는 것 같다면 출제 경향이 있으니까.
그렇죠. 예.
문제는 그럼 어떻게 뽑죠?
일단은 그 이제 패턴을 말씀해 주셨으니까 패턴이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런 출제 경향이 될 거예요.
그렇지.
그걸 이제 기출 문제를 통해서 넓게 확인할 수 있겠는데, 근데 이제 세부적인 범위, 어떤 문제를 선정하느냐, 요거는 정말 아무도 모릅니다.
아, 그렇겠어.
왜냐하면 이게 수능이랑 똑같아요. 저희도 출제할 때가 되면 뭐 저희 너때말 선생님 더 잘하시겠지만은 저희가 다 이렇게 모셔와서 가둬요.
그래.
가두고 저희랑 끊어요.
<laughs>
모든 통신을 다 끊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전혀 알 수가 없고, 그리고 그 안에 출제하시는 분들만 계속 회의를 하고 검토를 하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진행을 하고 저희가 그 전체 범위 안에서의 재량권을 확보해드리기 때문에 그 안에서 이제 교수님들의 출제위원분들 그리고 검토위원분들의 회의를 거쳐서 선정이 됩니다.
그렇지. 그렇지. 여러분, 이것을 답하기 위해서는 좀 이해하셔야 될 게, 이제 교과부에서 기본적으로 지켜야 되는 원칙을 제외하고는요, 정말 그 안에서 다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외부에서 예를 들면 총장님이라든지 입학처장님이라든지 입학처 선생님이라든지 이렇게 해주세요. 절대 없습니다. 교과부의 원칙 안에서는 완전히 거기에 모이신 선생님들 자율적으로 하기 때문에, 이건 사실 좀 대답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긴 하네요.
예.
선생님, 이 부분 저는 이 앞으로 두 가지 질문이 참 재밌는데요.
네네.
수능 문제 30번이랑 비교하면 <laughs> 이게 무슨 차이가 있는지.
<laughs> 야, 이 수능 30번이 제가 수능 두 번 봤다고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야, 저 두 번 보면서 이게 참 어렵더라고요. 한 번은 맞췄나 싶긴 한데.
<laughs> 어떻게 답하실 수 있을까요, 이것도?
<laughs> 아, 일단 직접 비교는 어렵겠지만은 이 수능 30번이 보통 이제 끝판왕이죠.
그렇죠.
끝판왕이기 때문에 보통 미적분 심화가 나오는데 난이도가 상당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이 30번이랑 비교했을 때 논술이 어느 정도일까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이게 일단 첫 번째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학교마다 다르기 때문에 직접적인 비교는 불가능하니까 제 광운대 학교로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 광운대학교 같은 경우는 문항이 좀 친절하게 나가요. 처음에 이제 기본 개념을 딱 제시를 해주고, 그리고 문항 여러 개가 이제 포도송이처럼 줄줄이 쫙 달리거든요. 근데 대문항이 있고 안에 소문항이 있고 대문항 있고 소문항이 있기 때문에 직접 비교는 어렵지만은 그 안에 소문항 하나하나의 난이도를 비교한다면은 이제 그 수능 30번까지는 가지 않을 거예요.
가지 않고. 그럼 여기에서
예. 네.
수학이 3, 4등급 나오는데 어때요? 그 정도?
3, 4등급이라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아, 그래요?
근데 이게 노력을 하셔야 된다는 의미가 너는 힘드니까 노력해야 돼, 이게 아닙니다. 3, 4등급이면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예.
있다. 그 학교의 출제 경향을 파악을 하고 그리고 잘 집중적으로 한번 공부해봐라. 저는 여기에 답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